두유 맛있어, 리아나?
네.
포도도 줄까요?
네.
물 동그라니까. 리아나, 어떻게 해? 고개를? <laughs> 그게 그렇게 해?
리안이 배부르다면서. 배불러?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근데 너무 맛있어?
지 보이게 지금 보이니까는 뭐 별짓을 다 한다 지금. 오, 금방이네.
야, 여기로 건너가봐. 여기 나무 있는 대로. 한 칸 한 칸씩 가봐.
45분 준비되시고요. 매장에서 드시고 가시나요?
네.
어떤 음료 준비 도와드릴까요?
툇마루커피 4잔이랑 옥수수슈 하나 주세요.
이쪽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유리잔을 제공해드리고 있고 층이 나뉘.
아, 가방 다 챙겼지?
올 때마다 여기 오네.
이게 돈 남는다.
여기도 또
옳지. 자, 6대 4만 3밀. 자, 손 모으고 6대 4만 3밀.
여기 설교절인데.
아, 리안아 바다 너무 멋있다.
네. 너무 가져갈 건데 가져갈 거예요.
가져갈 거예요?
네. 그냥 닫아놓.
숨기면 어떻게 가지고 가? 응.
이렇게 해서
응. 다시 찾을 거야? 우와, 아빠가 조개 또 많이 주셨네. 리안아, 눈부시니까 선글라스나 모자 써야 될 것 같아. 뭐 할래?
네.
모자 쓸래? 선글라스 낄래? 모자 쓸까? 모자?
아니요.
그럼 선글라스 낄까?
네.
아, 알겠어. 오, 멋짐 장착. 나야?
네, 봐봐요.
우와, 귀여운 아기 조개네.
네.
저거를
그거는 광청 하나.
와, 리안아 저기 봐.
이렇게
저기 가까이 가면 물고기들이 있어.
거의
봐봐. 우와, 리안아 이거 봐. 왜 이렇게 물고기 이렇게 많아?
내가 좋은가 봐요.
리안이가 좋은가 봐요. 리안이가 물 지지물 같은데 그거는?
나도.
거기다가 던져봐.
멀리 던져, 멀리.
멀리 던져.
아?
아이고.
엄마 안아줘요. 나 볼래요. 나 빠진 것 같다.
<laughs> 잘 매달려 있어. 우와, 저거 봐, 리안아.
어.
우와, 파닥파닥거려. 파닥파닥. 리안 조심해.
응? 응? 제잘, 제잘, 제잘.
<laughs>
나 구스는데 어떻게 하면
리안이 재밌어? 여행 와서?
꽃향기 씨를 모아.
리안아, 재밌냐고 물어봤잖아, 엄마가.
재밌어, 은구.
재밌어?
재밌는 중국 여행.
<laughs>
나는 솔방울도 어떻게 알았어?
우와, 바다다.
모래놀이.
모래놀이 주세요.
모래놀이 주세요.
어디서 할까? 우리 자리를 먼저 잡자.
똥고 있는 새에서 할까? 똥고에서?
응?
<laughs>
놀다 가자.
얼마 전에 사고가 났는데 사고를 많이 써야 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콩 했는데 사람이 다친 게 아니었어.
음, 음,
그래서 내가 하늘에 물가 다 떠서 못하는 거야.
그랬어. 응, 응, 그런 거야.
자, 물, 자.
리안이 나갈 준비 됐어요?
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자, 조그만 애기도 있어요.
아기도 있어? 오, 그러네. 아기 물고기도 있네.
아빠는 물고기 보러 갈래요.
화장실 한번 갔다.
가서 물고기 보고 와, 리안아. 응?
할머니 물고기 보러.
<laughs>
유명한 사람들은 다 도망가요.
저는 이리로 가도 돼요.
가보자.
골고루 먹어야지 키가 조금 자라.
응. 맞아. 키가 쏙쏙 크지.
그리고 콩콩도 커져. 8.
8, 그치? 8.
8.
요거 딱 찍어봐. 옳지. 또.
야, 이게 뭐야?
125보다, 야.
리안아, 이게 마늘이야, 마늘.
망.
응, 마늘.
그러니까 저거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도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닦은 거예요.
고맙습니다, 먼저.
고맙습니다. 이거 닦은 거예요.
배꼽 인사도 해야지 되지. 고맙습니다.
<laughs> 먹어도 되는데.
이거,
이모가 씻으셨다고 했지, 사장님이?
네.
응, 그래서 먹어도 돼. 리안이 포도 좋아하는데, 와. <laughs> 리안아.
자, 당겼다가 놔.
자, 당겨.
아이고. 아이고. 없네.
끝. <laughs> 끝. 두 번 했어, 리안아. 안에 또 뭐 뽑기 있나 보러 가보자.
아빠 할게. 자, 리안이 손 이거 눌러.
아, 아까워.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마지막이야. 눌러. 어차피 안 돼.
리안아, 우리 옥수수 먹으면 되지, 그치?
옥수수 먹자.
응.
그래.
누가 아이스크림 먹으래?
아빠들하고.
응? 리안아.
응?
어.
맛있지? 과자 맛있지?